오 번에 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 차 함수 그래프는 직선 요놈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고 합니다. 그럼 우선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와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 같다고 보고 좌변으로 넘겼을 때 정리를 해주면 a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b 플러스 삼은 영이 나온다는 얘기죠. 이 중 한 점에 x좌표가 일 플러스 루트 삼이다 라는 얘기는 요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일 플러스 루트 삼이었다 라는 얘기고요. 문제에서 a와 b가 유리수였잖아요. 그러면 이 차항의 계수인 일도 유리수고 유리수인 a에서 사를 뺀 놈도 유리수, 유리수인 b에다가 삼을 더한 놈도 유리수가 되니까 한 근이 일 플러스 루트 삼이었다는 얘기는 다른 하나의 근은 켤레근으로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이 나와준다 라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이라는 건 일 플러스 루트 삼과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이니까 이가 나와주겠죠. 얘가 바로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입니다. 그 다음 두 근의 곱이라는 건 일 플러스 루트 삼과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을 곱한, 즉 합차 공식 마이너스 이고 얘가 b 플러스 삼이었단 얘기죠. 결과적으로 a는 이라는 값이 등장을 하고 b는 마이너스 오라는 값이 등장을 해줍니다. 결국 이에서 마이너스 오를 빼라는 얘기고 답은 칠이 나와주겠죠.